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다가 최근 1년 전 22살의 젊은 나이로 IFBB 프로 선수로 데뷔한 찰스 패킷의 가슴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년이 조금 넘는 운동 구력으로 175에 80kg 정도의 체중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찰스의 경우 가슴 운동을 가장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프랭크 제인과 아놀드 형님, 그리고 그렉 플릭과 같은 선수들을 동경하며 운동을 시작하였기 때문에 사이즈에 지나치게 집착하기보다는 심미성과 각 근육들의 비율에 더 많은 신경을 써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근육의 양보다 질을 더 중요시한다고 하는데요. 지나친 중량을 사용하지 않고도 자극과 고립을 위주로 부상 없이 안전하게 충분한 근성장을 가져갈 수 있다고 믿는다고 합니다. 우선 본 가슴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약 5분간의 트레드밀을 통해 근육과 관절을 포함하여 전신을 데워주고 팔의 너비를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총 50회의 푸시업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가슴 전체를 활성화시켜준과 동시에 혈류량을 높여주는 것이 주 목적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스미스 머신을 사용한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매 세트마다 중량을 올려가며 12, 18, 6회 순서로 총 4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때 가능하면 정확한 자세로 원하는 목표 부위의 최대 자극과 고립을 가져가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체로 가슴 상부의 약점이고 자신 또한 그렇다고 느끼기 때문에 가슴 상부 운동을 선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플랫 벤치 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역시 매 세트 중량을 올려가며 12, 18, 6회 순서로 총 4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덤벨을 사용한 flat bench fly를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이때 최대한 가슴은 열어주고 충분한 아치를 만들어 줌으로써 흉근의 이완 가동 범위를 최대한 늘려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전체적인 흉곽의 너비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후 이어서 close grip press를 연속해서 진행해 줌으로써 최대한 실패 지점 근처까지 가슴 근육을 털어준다고 합니다. 역시 중량을 점차 올려가며 12, 18, 6K 순서로 총 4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딥스로 가슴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상체를 약간 앞으로 기울여줌으로써 삼두보다 가슴의 개입을 더 높여준다고 하는데요. 역시 12, 18, 6K 순서로 총 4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서구스러운 얼굴과 눈, 그리고 몸의 조화가 매우 인상적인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더 많은 선수들의 운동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핏미디어 채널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